자, 봅시다. 자, 엑스, 와이, 제트 구합시다. 자, 얘 지금 뭐야? 동일한 값의 덧셈으로의 반복을 얘기하는 거야. 그럼 삼의 팔 승이 세 개 있으니까 삼의 팔 승 곱하기 뭐 하면 되겠어? 삼 하면 되는 거야. 쫄지 마. 가 더하기 가 더하기 나 더하기 다 더하기 다 더하기 다가 있으면 일단 가는 몇 개 있어? 두 개 있으니까 가 곱하기 이가 될 거고, 나는 하나 있으니까 나 줬고, 다는 세 개 있으니까 다 곱하기 삼, 이런 식으로 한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. 어, 이해가 안 나요? 아니면 이렇게 할 수도 있다. 이게 좀 등신짓이긴 한데 돌아서 가는 건데, 삼의 팔 승을 x라 생각해봐. 삼의 팔 승을 large x라 생각하면 얘는 결국 뭐야? large x 더하기 large x 더하기 large x면 동류항의 계산 중일 거지. 삼의 large x 되잖아. 근데 여기서 large x가 뭐였어? 삼의 팔 승이니까 삼의 팔 승 집어버리면 맞잖아. 삼의 팔 승 곱하기 삼. 이 순서 바뀌어도 상관없으니까 똑같은 값 나오는데 이렇게 하는 건 좀 등신지 디귿시읒. 어, 그냥 바로 어떻게 삼의 팔 승이 세 개니까 삼의 팔 승 곱하기 삼 이런 식으로 가는 게 나이스. 그럼 밑이 똑같으니까 삼의 팔, 요 일이잖아. 더하기 일이니까 삼의 구 승 되겠죠. 자, x는 구다 나왔고 여기다 적을까? 자, 두 번째, 이건 거듭제곱이네. 자, 봅시다. 일단은 사의 제곱이 어떻게 연거푸 다섯 번 반복됐죠. 조금 멋있게 구할까? 그럼 사의 제곱에 몇 승? 오 승에도 상관없겠죠. 그럼 사의 이, 오, 십 승이야. 자, 사의 십 승인데 우변 보니까 십육의 y승 쫄 필요 없죠. 어떡한다? 자, 얘를 얘도 이의 거듭제곱, 얘도 이의 거듭제곱이니까 이의 거듭제곱으로 바꿔버리자. 사는 이의 제곱이야. 십육은 이의 사승이야. 사를 열 번 연거푸 곱한 거는 이의 이승을 열 번 곱한 것 같고, 십육의 y승은 이의 사승의 y승 같죠? 그럼 이의 이십 승은 이의 사 와이승. 자, 밑이 똑같으니까 지수끼리 비교하면 되죠. 사 와이는 이십이니까 y는 얼마가 나온다? 오가 나오네요. 자, y는 오다. 음, 여기도 적어줄까? y는 오다. 자, 마지막 거. 이거 앞쪽에서 얘기했는데 이거 그냥 세 개 다 곱하면 되지. 일단 십일의 이 승의 삼 승은 십일의 육 승이야. 얘가 십일의 육 승인데 십일의 육 승의 이 승은 십일의 십이 승이야. 그럼 z는 얼마다? 십이네. 세 개 다 더하래 친구들아. 십사, 십이 다음에 얼마입니까? 이십육. 얘가 답이 되겠네요.